흑기 가방 출렁이고 둥실둥실 집에 가요. 강아지도 마중 나와 나를 봐요 기뻐해요.
눈을 어떻게 떠? <laughs> 동그랗게 떠. 신혜진 너 주고 싶으면 열로 와. 어 귀신이다.
야, 그럼 뭐 먹고 싶은데 니네?
닌겐들
그거부터 말해. 그래 알아보지.
닭갈비? 하나 둘 셋.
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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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
야 빨리 노래 불러줘 주은아.
뭐 아니 뭐 샹, 샤니 방향 주머니에 손 넣어야 돼.
하나 둘 셋 넷.
샹, 샤니 방향. 아, 박자 알아.
네가 이렇게 사선으로 와. 근데 과연 내가 맞을 수 있는 확률은 100%죠. 우산을 쓰고 있어도 봐봐 이 우산이 진짜 졸라 큰 대형용이 아니기 때문에 아니 안 쓴다는 얘기가 아니잖아 지금.
그럼 쓰지 마시라고요. 아니 쓰지 말라고요 그러면. 아 그럼 정말 말고 쓰세요 그러면.
그냥 그렇다는 거잖아. 나의 의견을 표출하는 거야.
아 그래 그런 얘기도 하지 마세요.
뭐라고?
아니 내가 왜 화를 냈는지 제대로.
야 네가 더 아니 솔직히 내가 왼쪽으로 끌어줬어 안 줬어?
얘들아, 봐봐 내가 얘기해 내가 재현해줄게.
끌어줬잖아. 내가 그리고 뒤로 가 뒤로까지 가줬어 나는. 아니 봐봐 봐봐. 그럼 내 내가 어떻게 하고 있었는지 보여줄게.
아. 야, 너 뒤질래, 진짜.
야, 덤벼. 나는 뭐 이제
아니, 근데 자, 야, 근데 네가 네가 진짜 객관적으로 생각해 누구 잘못인데?
아니 내 잘못이 아니라니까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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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모두의 잘못이 아니지.
그럼 나도 내 잘못은 아닌데.
우산의 잘못이야.
근데 나한테 뿌리는데 네 물을 흘려?
그래 니는 왜 자꾸 아까부터 다 웃으면서 영상만 찍냐고!
왜, 왜 나한테 나? 야, 왜 내, 왜 자꾸 내 우산한테 그러냐고, 이거사! 찍고 있어?
어.
시작.
너네 둘의 그
예!
올랄랄라 개멋졌다 방금. 아니 임정환 때문에 지금 내 목이 이 상태야.
임종을? 그 사탐쌤? 니 왜 사, 아니 니 그거대로 생겨?
아니 임정환 우리 엄마 이름인데.
뭐?
다시 너 기다려. 그건 임정환.
그니까. 그래, 너희 어머니 성함은?
임정환. 아니 아까 말했잖아.
아. 아니 그 지금 다시 주작이잖아. 아 진짜 주작 방해.
にゃ、1、2、3、にゃ、ありがとう。にゃ、1、2、3、にゃ、ありがとう。
아니 빨리 빼.
아니, 저 맨손으로 쓰니? 아니, 저 새끼들 유튜브 나온 괴물이야.
그, 그, 하, 씨, 까먹었더라. 진짜 소지섭 같이 생겼어.
어, 똑같아. 니 지금 뭐라 했니? 니 지금 뭐라 했니?
기체의 몰수가 같네. 그럼 뭐도 같다? B도 같다. 그러니까 얘는 맞다. 맞지? 자, 디귿 연소 후 실린더 속에는 총
아니, 니가 좀 먹겠다며. 벗어, 빨리 벗을 거면. 아, 못 가라. 아, 못 가라.
와.
섹시.